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불꽃 대장간으로 갈게요. 에코가 나왔네. 필트오버 쪽을 볼까? 어우, 무지개 증강체. 백발백중은 별로 안 땡기고. 아, 진보행진 왜 이렇게 잘 나오지? 나 안 할 건데 계속 나와, 진보행진만. <laughs> 헤지펀드로 돈이나 땡겨볼까? 아, 여기서 그 바이까지 나와서 필트오버까지 받으면서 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 일단은 이자를 100원까지 일단 모으고 갑시다. 그러면 에코한테 정손은 하나 넣어줄까? 정손은 뭐 누구한테 줘도 써먹을 만한 아이템이라서 정손 같은 건, 야, 이걸 왜 이기냐? <laughs> 아, 이기면은 뭐 not bad. 역시 에코가 기본 스펙이 괜찮긴 해. 3코 중에서도. 아, 이거 40원 이자 마려운데. 이거 얘네 3마리 팔면 40원인데. <laughs> 아, 근데 헤지펀드까지 먹은 필트오버는 너무 약하지 않나 이거? 근데 어쩌다가 저기를 이긴 거지. 제가 이거 넣는다고 이길 만한 조합이 없네요. 어차피 그냥 40원 이자 받을게요. 아, 이거 필트오버 안 뜨는데 그냥 이거 팔고 50원 이자 받자. <laughs> 필트오버가 안 뜬다 야 이거. 에코도 팔아버리고 칼리스타 들고 가서 구인수 루트 보고 얘로 들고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거든요. 근데 좀 세게 맞을 거라서 이러면은 아플 거긴 합니다. 지금 일단은 2-3에 P16가였어요. 지팡이 오케이. 괜찮네요. 2원짜리면. 일단 도전자 루트로 좀 빌드업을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앞라인 하나 올려주고 구인수 만들고 갈게요. 그냥 60원 그래도 받았습니다. 벌써 이자. 빨리 일단 100원까지 모을게요. 어떻게든 간에. 여기도 뭐 못 이길 거고 당연히. 그래도 한 마리씩이라도 끊을 수 있으면 끊으면 좋고. 그렇지, 하나 끊었다. 이게 또 이제 이 한 마리를 끊음으로써 P2를 세이브했잖아요. 이 한 마리 한 마리 세이브하는 거 중요합니다 지금. 그림자군도 나이스. 바이가 좀 빨리 떴으면 그냥 어차피 연패니까 3필트오버 받으면서 좀 갔을 것 같은데 이미 늦었죠. <laughs> 여기가 필트오버가 돼버렸네. 필트오버랑 기원자, 어우 야, 시너지 되게 깔끔하게 잘 만들었다. 그리고 이성작도 잘 붙고 굉장히 좋은 조합이네요. 에코까지는 끊을 수 있겠는데? 잠깐만, 이거 이기는 거 아니냐? 잠깐만. 야, 아니 근데 너네 둘 다 이성이잖아. 솔직히 이거는 져야지. 카시오페아만 끊으면 더 좋고. 그렇지, 나이스. 너무 맛있게 줬다. 야, 와, 헤지펀드로 70원 이자 받으면서 4연패를 했는데 피가 74다? 아, 이거는 너무 좋게 잘 풀렸어요. 지금 일단은 피관리 진짜 맛있게 잘했습니다. 오, 칼리스타 페어 나이스. 타릭 일단은 저거 그림자 군도 받을 게 아니고 요새로 가고, 일단 장갑이 하나가 더 나왔네. 이러면 정손 그냥 만들어야겠는데? 아, 돈 너무 좋아. 90원 이자 맞춰주냐? 아, 까비. 아, 여기서 이거 뭐 하나 팔면 100원인데 이거 요새를 빼고 그림자 군도를 먼저 받을까? 아니면 레벨업을 하고 타릭을 넣어버릴까 그냥? 아무튼간에 이거 정손은 그냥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아이템이 조금 별로라서 정손은 솔직히 칼리스타한테 그렇게 좋은 아이템은 아니거든요. 아예 그냥 그림자 군도를 빼자. 장갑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걸 만들 수밖에 없어요. 오케이, 너무 좋아요. 100원이자. 이제부터 헤지펀드 풀로 받습니다. 3-1부터 지금. 이걸로 니코 써가지고 칼리스타 그냥 이성 붙여서 피관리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후반 전문가? 야, 이거 너무 후반 전문가 아니야 진짜? 아씨 모르겠다 나는. <laughs> 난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뭐. 100원이자 풀로 받으면서 가겠습니다. 이거 그냥 피관리용으로 헤지펀드에다가 후반 전문가까지 너무나 큰 그림을 그리는 조합이라서 아이템 되는 대로 다 바로바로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뭔 말인지 아시죠? 이겼나? 이겼다. 이거 아이템 확실히 들어가니까. 그쵸? 오케이. 이제부터 피관리하면서 뭐 이기면서 갈 수 있으면 이기면서 가는 것도 괜찮고. 사코가 많이 나왔는데 이거 아지르 그냥 줘도 되겠는데 이템? 아 근데 칼리스타가 좋은데. 아지르 슈리마를 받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라서 제가 이템이 제리한테 들어가면은 좋을까? 과연? 제리가 이거 이번에 너프 먹고 너무 안 좋은 유닛이라서 칼리스타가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차라리. 여긴 너무 세다야. 아, 이거 이쪽으로 가는 게 날래나? 그래도 사코인데? 근데 그러다 칼리스타 이성 붙을 수도 있잖아. 아, 아펠리오스가 나오고 있네. 이거는 태불망 만들어서 피 관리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뒤집개는 내가 쓸 데가 없고 태불망 하나 만들고. 여긴 또 이길 것 같은데. 아, 아크샨만 어떻게. 아, 이걸 타리가 그걸. 야, 니가 그걸 맞아줬어야지. 그걸 빼면 어떡. 괘씸하네 타리 가지고 그냥. 아, 칼리스타 안 붙는데 아지르로 갈아탈까? 내가 봤을 때 제린 아닌 것 같아. 일단 7렙 reroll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뭐 상점에서 뜨는 게 없네요. 그쵸? 스웨인만 끊자. 하나씩만 끊어. 그래. 마오카이도 끊겠다. 나이스. 뽀삐는 둘이서 하면 끊겠다. 이것도. 그렇지. 많이 만족스럽게 야, 이 정도면은 대만족이지. 근데 피가 37까지 까이긴 했어요. 아, 상점 이거 꼬라지 봐 진짜. 상점 약간 책략가 아지르 쪽으로 빌드업 할 수도 있어가지고 그쪽도 좀 보고 있거든요. 아, 책략가 다 나오니까 칼리스타 이성 붙는 거 봐. 진짜 역겹다 게임. <laughs> 진짜 게임 역겹네 그냥. 그래도 써도 될 것 같아요 조합 이거. 시너지가 그래도 맞긴 해가지고. 아, 가고일, 거결. 칼리스타 이성 붙어서 좀 세긴 할 텐데 이제. 근데 가고일 하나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야, 여기 2등인데 이겼어. 그러니까 칼리스타 이성만 좀 빨리 붙어줬으면 피관리 했을 거란 말이에요. 제가 너무 늦게 떠가지고 칼리스타가 아쉽게 됐는데. reroll하면 포네. 야, 큰 그림이 너무 많아. 이거 아니야. 일단 곡궁도 아니고 밤끝도 좀 아닌 것 같고. 아, 오른템 갈까? 영원한 겨울 같은 거 탱템이나 하나 보고 싶은데? 탱템이나 하나 보자. 쉔 쓰면 되겠고. 감사합니다. 아, 이건 좀 좋네요. 야, 이거 9렙까지 그냥 짤까요? <laughs> 칼리스타 이성 붙으니까 센데? 후반 전문가도 있어가지고 막 그렇게 엄청나게 짤 필요는 없긴 해. 9레벨 얼추 뭐 금방 갈 것 같긴 한데, 그쵸? 다음 턴에 레벨업해서 티모 하나 더 넣으면 4책약가 되니까 일단. 야, 9렙까지 째자 이거. <laughs> 8레벨 칠게요 그냥 바로. 쉔 페어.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냥. 서풍 누구 띄우냐. 아, 이렐리아. 아, 지금 일성으로 지금 되게 저렴하게, 저렴한 거 치고는 조합 진짜 잘 맞춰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나름. 다리우스 터트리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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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타릭 죽었다. 이거 졌네요.
이기나? 징크스만 어떻게 하면은 이겼는데? 아우, 칼리스타가 아주 그냥 효녀야, 효녀. 진작에 이성만 좀 붙지. <laughs> 세나 먹을까, 세나? 사이언 먹고 싶은데 앞라인이 중요한데. 사이언을 먹자, 사이언. 세주아니 나오면은 타릭이랑 이거 요새 정리하고 해도 되거든요? 아, 쉔 이성이 붙어버렸네? 그럼 써야지. 이거 뭐냐 이거? 아, 찬란한 아이템 업그레이드 그거지? 아, 이거 지금 쓸 데가 없거든요? 그냥 냅둘게요 일단은. 졌네요 이거는. 이건 좀 아쉽다. 라이즈? 와, 근데 도전자 진짜 안 뜬다. 지금 이렐리아를 계속 쓰고 있어야 되냐 이거를 내가? 도전자 그냥 이거 버릴까? 1코니까? 기원자를 차라리 받을까요? 괜찮은 도전자가 나오지를 않아가지고 계속. 칼날부리 끝나고 9레벨 쳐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이제. P17이라서 이제 저 지면 죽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하나 쓰자. 그러면은 슬슬 5코 유닛으로 갈아탈 준비를 해야 된단 말이야 내가. 다음 턴에 그냥 바로 레벨업 하면 되겠다. 후반 전문가도 있으니까. 그리고 조합을 좀 싹 다 갈아엎어야 됩니다 일단은. 구인수 하나 더 나왔네. 야, 찬란한 구인수 만들어가지고 하이머딩거 3초형 가가지고 업그레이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자르반 일단 쓸게요. 레벨업 쓰고 후반 전문가 터져주고 하이머딩거 3처형 갈 거야. 일단 이렇게 가. 구인수랑 찬란한 구인수 하나 더 가고 부대정손 세나로 갑시다. 그렇지. 처형만 터트려. 아, 하이머딩거 죽었네? 괜찮아. 터렛은 남아있어 아직. 터렛만 살아있어도 처치하면 돈 떨어지니까. 오케이 오케이. 방파자까지 세나 줘도 되겠는데요? 그렇지. 3처형 됐어. 야, 이제 돈 모을까? P17이면은 안 죽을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세주아니만 하나 찾고 싶은데. 아, 그냥 지금 이성 붙고 어느 정도 앞라인 있으니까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아. 설마 이걸 한 방에 죽겠어 내가? 워모그, 아, 방파자 주기로 했지? 방파자 줄게요. 그리고 혹시나 이제 저기 초밥에서 구인수 하나 더 먹을 수 있으면 하이머딩거 뭐 구인수 하나 더 가도 되고. 하이머딩거 스킬을 쓰면은 또 얘가 그거잖아요. 그거 뭐죠? 아, CC기 들어가잖아요. 그치. 아유, 돈 4원씩 떨어진다. 그렇지! 그렇지! 터렛 나이스. 80원이자 나이스. 야, 딩거 이성만 띄울까? 아, 딩거 이성 더럽게 안 뜨네 진짜. 와, 이게 이렇게 안 뜰 거야? 와, 운이 없다. 미친 게임 진짜. 사이언을, 아, 사이언 뺄라 그랬는데 요새 받을라 그랬는데 그 상태로 딩거가 일성이라서 자꾸 죽어버리니까 얘를 좀 이성을 좀 붙일라 그랬거든요. 왜냐면은 딩거가 이거 하면은 어휴, 돈 떨어지는 거 봐. 딩거가 이거 하면은 얘가 이게 공속이 늘어나면 터렛이랑 공속이 연동이 되기 때문에 딩거가 이게 구인수를 제가 여러 개 준 게 이거 봐. 돈 마구마구 그냥 터져버리죠. 구인수로 공속을 늘리면 결국에 이제 터렛이 돈을 뽑아오기 때문에 빠른 공속으로. 3구인수 갈라 그랬는데 구인수 이거면 되겠는데? 밤끝에 있으면 밤끝을 갈까? 아, 씨. <laughs> 아, 구인수 가래요. 구인수 가래입니다. 아이, 뭐 그래요. <laughs> 하이머딩거 2성까지 붙고. 아이, 그 진작에 붙여주지. 이거 또 붙고 나면 항상 이렇게 되더라. 그쵸? 저 이거 왠지 5코 삼성 여러 개 띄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르반 뺄까 일단? 5코 삼성 여러 개 띄우면은 3개만 띄우면은 하이머딩거 4성 될 수 있잖아. 요들 나오면. 나 이거 요들 나오면은 2마리 집어놔야겠다. 혹시 하이머딩거 4성 될 수도 있으니까. 아유, 카르마 이거 개무서운데? 딩거가 어우씨, 딩거만 안 맞으면 돼. 어우, 딩거 맞았어 카르마한테. 괜찮아, 괜찮아. 공속 3.6까지 올라갔어. 아, 처형을 많이 못 터뜨렸다 근데. 이렇게 90원 이자 받아주고. 그웬도 빼버릴까? 근데 그웬이 지금 그림자 군도의 학살자까지 해주고 앞라인 유닛이라 그웬을 빼긴 좀 그래. 그냥 이 조합으로 끝낼 것 같아요 아마. 딩거가 오른쪽으로 가는 게 낫겠다. 애들 조합이. 애들 배치를 좀 봤는데 왼쪽 구석에 있는 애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리고 오른쪽 구석에 있는 애는 아크샨이라 어차피 아크샨 제일 먼에 때리기 때문에 오히려 아크샨은 같은 쪽으로 가는 게 더 좋죠. 야, 털에 돈 좀 뽑아 빨리. 잠깐만, 이거 렉사이 덱을 못 이기냐 내가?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다. 하이머딩거 CC기 난리 났거든요 지금? <laughs> 공속 5.0으로 마나 160 순식간에 채워서 렉사이 계속 CC기 걸어버렸죠? 세주아니 쓸까 그냥? 아, 그냥 5코만 모으자. 딩거 사이온 드디어 붙었네. 5코만 모읍시다 그냥. 딩거는 삼성 붙을 것 같기도 해. 별로 맘에 드는 게 없네요. 뭐 얘네 다 노템이라서 도장이 제일 좋았을 텐데 도장 안 나왔고. 거결 아트록스 하나 가자. 아트록스 템 주니까 감동해가지고 딱 티모도 사야 돼. 아트록스, 아리, 하이머딩거 이렇게 삼성작 보고 요들 두 마리 넣어가지고 하이머딩거 4성 만들 수 있겠는데? 그쵸? 야, 돈 좀 빨리 처형 좀 해와 딩거야. 너 공속 개빠르잖아. 처형을 왜 이렇게 못해니? 처형하면은 그냥 4원씩 떨어지는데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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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것도 처형 되냐 터렛? 야, 공속 봐 얘. <laughs> 야씨, 미쳤는데? 5.0 공속. 클레드도 사야 돼. 야, 이거 이제 빼자. 4코 유닛들 빼자. 5코 유닛만 때려 박아도. 아, 나 클레드 산다고 했는데 안 샀네. 그리고 다시 나오겠지 뭐, 요들 하나 정도는.
클레드 다시 나왔네요. 어차피 5코 삼성 힘들다 야. 아리 라이즈 세난 힘들고 좀. 아리 라이즈 아트록스 하이머딩거 이렇게 4마리 봐. 벨베스 빼자. 처형해주고 이제 야 이거 애들 근데 거의 다 죽을라 그래가지고 이제 들어가시고요. 이제 좀 찾아줘야 될 것 같긴 한데 하나씩만 있으면 돼 요들은. 야 이거 끝날 수도 있겠다. 둘 다 남았나면. 아 좀 붙여줘. 아이 미친 게임 진짜. 아 미쳤네 진짜. <laughs> 아니 라이즈 왜 안 떠 얘. 잠깐 둘 다 남았났냐? 아 둘 다 남았났어. 이거 끝나겠는데? 아니 왜 이렇게 안 떠? 아 운이 없어 왜 이렇게 나는? 진짜. <laughs> 운 더럽게 없다 진짜. 이게 안 뜨네요. 끝났네요 이거. 아 이겨버렸다. 아무튼 잠깐만 이거 나 지면 죽는데? 아니야 P17 안 죽어 안 죽어. 오케이 오히려 좋아. 두 마리 흘리고 졌어. 야 이걸 지네. 야 렉사 이거 얘 왜 이래 이거. P4 남았어. 야 오케이 오히려 좋아. 여기서 라이즈 하나 먹어. 아씨 아리 먹어야겠다. 쉔 일단 시작하자마자 팔아버리고 쉔 크산테 팔아버릴까? 라이즈 아리 하이머딩거 봐야 돼. 라이즈 아리 하이머딩거. 그렇지 라이즈 붙었고 아리 붙었고 하이머딩거가 붙어야 돼. 하이머딩거 두 마리만. 그렇지 하이머딩거 붙었고 이제 요들만 넣으면은 사성 하이머딩거! 하이머딩거 사성이 붙어버렸다. 됐어 끝났네. 야 가자. 오 잠깐만 잠깐만. 야 뭐야 <laughs> 들어가시고요. 뭐야 이거.
Nuclear launch detected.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헤지펀드에다가 후반 전문가까지 해서 사성 하이머딩거 거기에 구인수 3개가 들어간 3처형까지. 근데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찬란한 구인수까지. 와 알아봤습니다. 사성 하이머딩거 5코 사성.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